안녕하세요. 10분 불교 수업의 문진건입니다. 오늘 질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반야심경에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란 말이 나오는데 공이 뭔가요? 영어로 공을 emptiness라고 하고 한자로 빌공자를 쓰는데 비어있다는 말을 왜 할까요? 예, 반야심경에 보시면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렇게 문구가 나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물질이 비어있고 비어있음이 물질 세계다, 뭐 이런 뜻입니다. 우리 세상은 비어있고 그 비어있음이 곧 우리의 세상이다. 되게 어려운 내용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 공이란 뜻을 자꾸 쓰는데 공은 비어있다는 뜻 맞습니다. 그 비어있다는 뜻을 우리 삼라만상이 비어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 불교 학자들도 마찬가지고 이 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공이 뭐냐 이렇게 하면 만물에 내재되어 있는 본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온 삼라만상에 내재되어 있는 세상의 속성 또는 사물의 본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무 어렵죠? 좀 더 쉽게 이야기해 볼게요. 붓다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비어 있음으로 관찰해라. 나와 나의 것이 비어 있다고 관찰해라. 세상을 비어 있음으로 관찰해라고 하는 겁니다. 명상을 할 때 세상을 비어 있음으로 관찰해라. 또 나의 것, 나, 이것이 비어 있다고 관찰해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저기 산에 가면 바위가 있는데 그 바위 속은 꽉 차 있어요. 꽉 차 있는 걸 어떻게 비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 제 앞에 사과가 놓여 있는데 이 사과도 제가 힘이 없어서 쪼개지 못하지만 이 사과도 꽉 차 있을 겁니다. 꽉 차 있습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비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까? 우리가 비어 있다라고 쓰는 말은 비유법입니다. 정말로 속이 비어 있다는 게 아니고 본성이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실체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과를 이야기할 때 이 사과 속에 또는 사과 안에 변하지 않는 실체, 변하지 않는 본성이 있지 않다. 그 말을 비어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이러한 사과를 볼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사과네 하면서 사과 맛이 이렇게 떠오릅니다. 그리고 사과 향기를 맡으면서 아, 이 사과도 내가 예전에 먹었던 사과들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맛과 똑같은 향기를 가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사과를 한 입 베어 물려고 이제 할 겁니다. 그러다가 만일 이 사과가 예전에 먹었던 사과, 좋아하는 사과의 맛과 다르다면은 크게 실망할 겁니다. 그리고 에? 맛없는 사과네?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가운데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의 마음에는 이미 사과의 본성과 사과의 본래의 맛과 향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사과의 본성, 사과의 실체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사과 안에 그러한 사과의 맛, 사과의 향, 사과 원래의 본성이랑은 있지가 않습니다. 그게 다른 말로 부처님께서 사과를 볼 때 비어있다고 봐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과는 본성이 없고 실체가 없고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뭘 얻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쉽게 말해서 이 사과를 보면서 비어있다라고 보는 게 우리한테 뭐가 그렇게 중요한 의미가 있냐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이 사과가 비어있다고 관찰하게 되면 이 사과에 대한 기대가 없이 처음 보는 하나의, 오늘 처음 만난 물체예요. 오늘 처음 만난 물체로 상당한 호기심을 가지고 향기도 맡아보고 만져보고 그리고 한 입 베어 물게 될 겁니다. 이때는 기대하던 맛이란 게 마음속에 없기 때문에 이 맛이 어떻든 간에 이런 맛이구나 라고 알게 됩니다. 그거는 우리가 경험을 있는 그대로 수용할 때 반응입니다. 내가 이 사과를 처음 봤을 때 아무 생각 없이 먹는 것하고 내가 이 사과를 볼 때 예전에 봤던 사과와 비교하면서 먹는 것과는 전혀 다른 경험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결국 후자로 보는 것, 다시 말해서 예전에 있던 사과와 비교하면서 보는 그 마음은 꽉 찬 마음이고요. 처음 보는 걸로 보고 수용하는 마음으로 이 경험을 받아들일 때는 비어있는 마음입니다. 내가 뭔가를 기대하거나 이것을 잘 안다고 생각하지 않고 하는 경험입니다. 우리는 이 사과를 사실 모릅니다. 이 사과는 몇 달 전만 해도 아마 꽃받침이었을 거예요. 꽃받침이 커져 가지고 하나의 열매가 되어 가지고 또 제 손에 이렇게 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과를 먹지 않고 내버려 두면 썩어서 없어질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필이면 오늘 싱싱하고 건강한 모습의 이 사과를 보고 아, 사과다 라고 생각하면서 내 마음속에 있는 사과의 본성을 투사하는 겁니다. 이 투사를 통해 가지고 결국은 내가 처음 만난 이 사과와 할 수 있는 순수한 경험을 하는 그 찬스를 잃어버리게 된 겁니다. 사실 경험의 세계는 항상 변하는 세계입니다. 경험하는 것이 그 본성이 순간순간 변하는 것인데 우리 눈에 포착되는 순간 우리는 그것에 우리의 마음의 세계를 더 씌웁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사물들은 항상 그대로 잘 유지되고 있는 이상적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우리가 처음 보는 사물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상적인 모습에다가 빗대어 가지고 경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상이 풍부하고 즐거워지기 위해서는 이 마음속의 것을 더 씌우는 경향, 그러니까 마음속의 것을 더 씌우는 경향을 없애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이란 말은 결국은 내 마음속에 말과 생각, 선입견을 비우라는 뜻입니다. 그게 바로 공의 뜻입니다. 공은 만물에 내재하는 초월적 본성이다. 아까 제일 처음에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결국 만물은 원인과 조건에 따라 생겨나고 조건이 변함에 따라 그것도 변합니다. 이 사과도 그걸 유지하는 조건이 변함에 따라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공은 비어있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 변화한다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변화한다는 걸 상징한다는 것은 세상에 결정적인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일전에 누군가로부터 어떤 나쁜 소식을 들어가지고 굉장히 놀란 경험이 있습니다. 너무나 절망적인 소식이어서 제가 그때 순간적으로 정신을 차리면서 이것은 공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내가 받은 이 소식은 결정적인 게 아니고 변하고 있는 과정에서 잠깐 받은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그 생각을 했더니 마음이 약간 진정이 되어서 다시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그 사건을 다시 바라보니까 대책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 공은 여러분들이 순간순간 겪는, 일상생활에서 겪는 여러 가지 일들을 고정화시키지 마시고 고정적인 것으로 보지 마시고 언제든지 변화의 과정 속에 있다는 걸 알고 계시도록 돕는 좋은 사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너무 절망적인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아, 이제 끝났구나, 그게 아닙니다. 변화의 과정에 있는 일이니까 얼마든지 좋은 방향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또 너무 좋은 일이 일어났구나, 너무 기뻐하실 것 없습니다. 그것도 또한 변하기 마련입니다. 결국 공은 변화를 상징하는 거고 우리의 마음을 비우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공이란 무엇인가, 색즉시공 공즉시색에 나오는 공이 어떤 뜻인가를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색은 우리 삼라만상을 이야기합니다. 삼라만상은 속이 본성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인연화합이 되어서 조건화되어 있는 상태다라는 뜻으로 비어 있다라는 비유를 쓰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비어 있음으로써 변화를 경험할 수 있고 변화를 경험함으로써 희망을 가질 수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이해에 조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